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무 시루 직파할 때 한 5m 정도를 남겨놨습니다. 왜 남겨놨느냐면 제가 육묘장을 하면서 이제 무 모종을 길러서 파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나가도 1년에 한 몇백 판 정도는, 한 200, 300판 정도는 이제 해마다 심었던 사람이 나가는데, 제가 이제 영상도 작년에 찍어서 올려드렸지만 이제 무를 이제 비가 많이 온다든지 시기를 놓쳤거나 좀 늦게 심을 때는 씨로 심으면 이 무가 크지를 않기 때문에 이제 모종을 심게 되면 이제 집에서 잡수는 거는 모종이 괜찮게 잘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모종을 한 판 정도로 남겨놨는데 그 남겨놓은 것까지 모르고서 그 파는 바람에 제가 모종이 없어서 9월 한 10일경에 이제 씨를 59 트레이에다가, 원래는 72구 105구 했는데 그냥 늦어서 59 트레이에다가 얼른 씨를 두 개씩 넣어 가지고 모를 하우스에서 한 이파리 한 3, 4장 정도까지 이제 길러서 9월 10일 날 이게 파종이 들어갔으니까 한 9월 한 25일경쯤에 이제 한 15일 길러서 이제 모종을 여기다 심었습니다. 근데 모든 기후는 그 더울 때 하루 크는 게 요즘 2, 3일 크는 것보다 낫습니다. 그래가지고 워낙 무를 이제 안 하려다가 그래도 이제 나중에 이제 11월 한 중하순경에 한번 뽑아서 조그만 거라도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가 여기다가 한 50포기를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늦은 거라 그냥 이파리라도 먹는다고 섞은 게 있고 안 섞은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 개짜리를 하나 섞어서 이제 버린 것도 있고, 요런 거는 이제 그냥 이제 실험을 하기 위해서 좀 더 빨리 크게 두 개씩을 안 두고 그냥 하나씩 남겨두고, 나머지는 어차피 다 크게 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나중에 동치미거리라도 되면 동치미라도 담는다고 그냥 이게 두 개씩 있는 것도 지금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 여기 몇 포기는 이제 하나씩을 두어서 조금 더 무가 좀 빨리 컸습니다. 근데 이 무 모종으로 하게 되면 이제 심을 때 무가 이제 구부러지면 약간 이 모양이 좀 덜 이쁘고, 그 다음에 아무래도 사람이 모를 벗다가 다시 이제 뽑아서 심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건드려 가지고 이제 무는 정상적으로 잘 크는데 밑에 이제 골뿌리가 없고 이제 무 가느다란 가쟁이를 한두 개씩 이렇게 붙어 있어서 그런 게 좀 보기가 덜 좋기 때문에 많이 심으셔서 파는 거는 불가능하고 씨로 심으셔야 되고, 요거는 이제 시기를 놓쳤을 때 심게 되면은 오히려 무가 더 커서 먹기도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원래 여기 중부지방 천안은 보통 한 8월 한 20일부터 이제 말까지 이제 무를 많이 심게 됩니다. 그러면 저희도 8월 25일경에 심은 게 올해는 비도 이렇게 많이 안 왔어도 지금 무가 뽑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많이 컸습니다. 씨로 심은 거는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요새 이제 뽑아서 먹고 생치도 해 먹고 아주 깍두기도 해 먹고 이제 무가 많이 컸습니다. 지금 보시면 두 개의 모종을 그냥 그대로 한 폭에 두 개 씨로 넣었다가 두 개를 그대로 심은 거는 조금 작고, 요 옆에 하나를 섞어서 버린 거는 무가 조금 더 큽니다. 내년부터라도 이제 무 모종을 뭐 땅이 질다든지 아니면 장소가 늦게 이제 밭이 비어가지고 이게 심을 때는 시장에 가셔서 아니면 육묘장에 가셔서 모종을 사다 심으시던지, 아니면 이렇게 뭐 트레이다가 씨를 넣었다가 이렇게 두 개 넣었다가 하나 뽑아내 빌고 하나 남겼다가 한 이파리 한 5장 6장 됐을 때 심으면은 무 잡수는 거는 충분히 잡술 수 있다는 걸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무는 토질이 좋은 데다 심어야 몸매도 곱고 이 무가 빨리 크게 됩니다. 땅이 질거나 그러면 가지도 더 치게 되고 또 무 몸도 곱지도 않고, 그러니까 그렇게 가능하면 두둑도 무는 땅속에서 뿌리 채소라 이제 무가 굵어지기 때문에 꼭 흙을 좀 많이 긁어 올리고 씨를 심으셔야 되고, 드물게 심을수록 무수가 빨리 크고 보이게 심을수록 무가 더디 크게 됩니다. 그리고 무는 반드시 질소만 주게 되면 무는 빨리 크는데 맛이 좀 덜하니까 질소, 인산, 가리 3요소 비율이 맞아야 되고요. 그리고 꼭 미량 요소를 꼭 주셔야 됩니다. 석회라든지 아니면 용성인비라든지 붕사를 꼭 넣으셔야 무가 바람 드는 것도 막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무속이 검은 점 찍힌다든지 바람도 빨리 안 들고 저장도 잘 되고, 그러니까 꼭 그런 거를 넣으셔야 됩니다. 오늘은 무 모종 심은 게 늦게 심어서 크지는 않는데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